조선시대에는 사병을 키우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사병은 국가의 군사력을 위협할 수 있는 요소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세조 이후에는 사병 제도가 폐지되었습니다. 사병을 키우는 것은 반역을 준비하는 것으로 여겨졌으며 종육품 이상의 관직을 가진 양반들만이 사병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사병을 키우는 것은 국가의 권력을 찬탈하거나 반란을 일으키기 위해 사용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유로 조선시대에는 사병을 키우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현대 이천이십오 년 지금 논란이 일고 있는 사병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계엄에 참가한 수방사, 방첩사, 경찰 등이 계엄에 동원되면서 윤 대통령의 사병이 되었다는 비판을 받고 체포영장 집행을 막은 경호처 역시 사병 조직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병도 아닌 국가의 공권력을 이용한 개인 목적의 방법은 헌법을 위반한 것이며 그것은 반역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에 따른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인지상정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